예, 박원석 의원입니다. 앞서 김광진 의원께서도 질문을 하셨지만 우리 증인으로 출석하신 노회찬 의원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삼성 엑스파일 사건의 검찰 수사 책임자로서 황교안 후보자는 2005년 그 수사 결과를 발표하면서 하늘 아래 부끄러움 없이 최선을 다해 수사했다. 그리고 지금도 당시의 법 테두리 내에서 법과 원칙에 따라 실체를 규명하고자 최선을 다했다. 이런 입장을 갖고 계세요. 이런 황교안 후보자의 당시 수사 결과 발표 그리고 현재 입장에 대해서 우리 노회찬 의원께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예, 저는 그 발표와 달리 삼성 엑스파일 사건 수사는 법과 원칙을 현저히 위배해서 수사한 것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 근거는 예를 들면은 저는 그 엑스파일에 나오는 소위 그 떡값 검사 의혹, 검사 이름을 국민들에게 알린 죄로 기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걸 또 보도한 기자들도 언론인 두 사람이 이제 기소가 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2005년 8월 18일 그 법사위 회의에 참석한 그 떡값 검사 의혹이 거론되고 있던 당시 법무부 차관 김상희 차관은 자신의 이름이 그 엑스파일에 들어가 있는 사실을 대검 관계자로부터 들어서 알고 있다고 했습니다. 엑스파일은 불법으로 이렇게 취득된 이 불법 행위의 결과물이기 때문에 이것을 증거도 될 수 없고 이것을 단서로 수사해서도 안 된다라고 황교안 당시 서울지검 차장은 얘기를 했는데, 실은 그 불법으로 취득한 내용을 거기에 피의자격인 사람에게는 알려줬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걸 법사위에서 지적했습니다만 이것은 당시 황교안 차장이 지휘했던 수사팀에서는 수사도 하지 않았습니다. 현저하게 법을 갖다가 위배하고 편파 수사를 했다고 저는 볼 수밖에 없고, 또 관계되는 그 삼성그룹 관계자들이나 또는 떡값검사 의혹인 분들을 갖다가 수사하지 않은 이유를 갖다가 당시에 설명을 하면서 불법 도청 자료의 대화 당사자로 거명된 사람은 국가기관에 의한 이 피해자들이라는 거죠. 불법 도청 당했으니까. 근데 이 그 내용을 가지고 수사, 그 엑스파일 내용을 가지고 수사해서 이 사람들을 유죄라고 해서 형사처벌하게 되면은 도청 피해자가 이중의 기본권 침해를 받는다라고 이렇게 적시를 했습니다. 사실 그게 사실이라면, 아니 남의 집에 도둑질하러 들어가가지고 도둑질하고 나오는 도둑을 잡았는데 훔친 물건 중에 마약이 있다면은 그 마약이 왜 그 집에 있었는지를 갖다가 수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마약 수사를 하게 되면은 도둑 맞은 사람은 두 번의 피해를 보는 꼴이니까 수사해서는 안 된다라고 그것이 당시의 수사 결과 발표문에 이렇게 명시되어 적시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이런 걸 볼 때 저는 제대로 수사하지 않았고 또 이렇게 거대 권력에 의한 비리 사건을 갖다가 검찰이 엄정하게 공정하게 수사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검찰에 대한 국민적 신뢰도 낮아지고 결국엔 정부에 대한 국민적 신뢰도 OECD 국가 중에서 거의 꼴찌에 해당되는 상황에 이르는 게 아닌가. 이런 분이 국가의 중요한 직책을 맡는 것은 재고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김한규 회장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선임서 논란이 계속되는데요. 변호사법이라는 게 읽는 사람에 따라서 각자 해석하라고 그렇게 자의적인 해석이 열려 있는 건 아닐 것 같고요. 좀 전에 이제 그 선임서를 낸 사건은 송무고 안 낸 사건은 자문이다. 저는 변호사법의 취지가 그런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구체적으로 지금 청호나이스 정의동 회장의 횡령 사건에 대해서 법무법인 태평양은 상고심을 수임했습니다. 계속 소송 중인 사건이었고 황교안 후보자도 그거는 송무계약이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법무법인 태평양 명의의 선임서도 황교안 후보자 명의의 선임서도 제출이 된 바 없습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변호사법 이 29조의 1, 2항 이걸 위반한 그런 그 위반의 의혹이 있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를 들면 아까도 계속 이제 이어져 나온 얘기인데 흔히들 가장 쉽게 얘기하면은 이제 송무사건이냐 자문사건이냐 이거를 구별하는 기준이 단순히 선임계를 냈으면 그 송무사건이고 안 냈으면 자문사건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그거는 너무 일방적으로 편의적인 얘기죠. 왜냐하면 대부분의 법률 사무에 대해서 공공기관에 제출하거나 아까 말씀하셨듯이 뭐 법원 수사기관에 제출을 할 때 가능하면 다 선임계를 제출하라는 의미는 흔히 쓰이는 전화변론, 그러니까 선임계를 제출하지 않고 그 우회적으로 가장 전관예우의 아주 핵심적인 아주 적폐 같은 요소인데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가능한 모든 대부분의 법률사무, 변호사의 경우 법률사무에 대해서는 선임계를 제출해라, 즉 위임장을 제출해라, 내가 정당하게 변론하고 있다는 걸 입증을 밝혀라 라는 취지가 변호사법의 취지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제출했으니까 송무 수임했고 제출 안 했으면 자문. 이거는 뭐 그럼 대부분 제출 안 하면은 다 자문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 너무 일반적인 해석이죠. 그런 거는.
예.
예.
이 청호나이스 정의동 회장 횡령 사건은 1, 2심에서 법무법인 태평양이 맡았던 사건입니다. 그런데 유죄 판결을 받으니까 상고심으로 가면서 법무법인을 바꿨어요. 김현장으로. 그중에는 이제 대법관 출신 변호사도 포함이 돼 있으십니다. 때문에 상식적으로 생각하기에 법리나 사실관계에 대해서 법무법인 태평양의 Hwang Kyo-ahn 변호사에게 단순히 자문을 얻기 위해서 이 사건을 다시 맡겼다고 생각이 들지 않고 오히려 황교안 후보자와 당시 주심 대법관과의 사적 인간관계, 사적 관계 여기에 의뢰인이 주목했던 거 아닌가 이런 의심이 있었고 또 논란이 많이 됐습니다. 그건 변론으로 하더라도 이렇게 계속 중인 송무 사건에 대해서 그 수임 계약을 맺었다면, 송무 계약을 맺었다면 당연히 담당 변호사, 이건 뭐 변론이 아니기 때문에 대법원 사건 같은 경우에 담당 변호사 지정할 필요까지는 없다고 하더라도 법무법인 태평양 명의의 선임서는 서울지방변호사회를 경유해서 대법원에 제출되는 것이 변호사법에 명시되어 있는 절차를 지킨 그런 적법한 행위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상고심에서도 충분히 자문은 가능한데 다만 이미 1심, 2심에서 그 사건을 수임해서 일을 진행하고 있으면은 그 당의 로펌 같은 경우는 사건 파악이 잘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은 자문은 당연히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형사 사건에서 자문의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잘 좀 궁금하고요. 이 사건 같은 경우는 항소심에서 그 로펌에서 이미 법무부에 진행을 했는데 또 자문이 필요했다면 그 당시 이제 후보자께서 그 로펌에 이미 재직 중이었기 때문에 그 항소심에서 충분히 자문을 할 수 있었는데 그때는 관여를 안 하셨다가 이제 상고심에 간 사건인데 이런 경우는 원칙적으로 선계를 내는 것이 그 우리 변호사법의 기본 취지, 그러니까 이 수임 질서를 투명하게 하고 전관예우를 방지하게 한다는 취지에 그것이 맞다. 근데 선계를 안 냈으니까 자문이다. 이거는 우리 법조 질서, 우리 대다수의 변호사들이 사실 가장 우리 법조에서 사라져야 될 것이 전관예우입니다. 근데 이게 그런 의혹이 있다는 것이 대다수의 변호사의 의견입니다.
네. 예, 박원석 의원님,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새누리당 염동열 위원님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정의당 박원석 의원입니다. 러시아 속담에 함께 쓰는 우물에 함부로 침뱉지 말아라 이런 얘기가 있다고 합니다. 저는 이 전관예우 논란과 관련해서 우리 법조 일단의 인식, 특히 전관 출신 변호사들의 인식이 우리 국민들과는 많이 동떨어져서 우리나라 속담은 아닙니다만 이 러시아 속담을 연상케 하는 그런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우선 말씀을 드리고요. 노회찬 대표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자리에 나오시는 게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황교안 후보자하고 살아온 인생의 궤적이 다르더라도 어릴 적 친구였고 또 사회에 나오셔서도 여러 차례 만나셨을 텐데, 아까 이제 엑스파일 사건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답변을 주셨고 또 엑스파일 사건 내지는 공직자로서의 황교안 후보자의 업무 수행으로 봤을 때 부적합하다 이런 평가까지 내려주셨습니다만, 결론적으로 이런 질문을 드려볼게요. 인간 황교안과 국무총리로서의 황교안 어떻습니까? 우리 노 대표님께서 얘기해 주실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뭐 이 자리에서 뭐 인간을 논하기에는 좀 적절한 제 위치에 있지 않다 양해 말씀 먼저 드리고요.
저는 이 자리에서 국무총리 내정자의 자질과 자격을 검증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증인으로 채택이 돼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같은 학창 시절을 보냈습니다마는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고 또 가치관과 철학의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저는 그 서로 다른 가치관과 철학을 따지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설사 저와 다른 가치관과 철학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또 이 내정자의 가치관과 철학은 또 그 자체로서 존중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가치관과 철학의 차이가 아니고 국무총리 내정자 혹은 지금 법무부 장관 또 그 이전에는 검사 등 주요 공직을 거치는 사람으로서의 갖춰야 될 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우리나라가 OECD, 아까도 제가 좀 잠깐 언급했습니다만은 OECD가 작년에 조사에서 발표한 바에 따르면은 한국 국민들이 한국 정부를 신뢰하는 정도는 약 24.8%로서 OECD 가입국 중에서 가장 낮은 편에 속합니다. 왜 이렇게 우리는 정부 혹은 정부로 대표되는 권력에 대해서 신뢰를 하지 못하고 있는가? 저는 그것이 여러 방면에서 드러나고 있지만 특히 사법정의가 실현되지 못하고 있는, 오늘 이 자리에서 많이 거론되고 있는 전관예우 등 유전무죄, 무전유죄 등 사법정의가 실현되지 못하고 있다고 많은 분들이 믿기 때문이고, 그 한 축이 또 준사법기관으로서 검찰권의 행사가 공정하지 못하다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정치검찰 혹은 권력신여로서 이렇게 많이 지적을 받아왔는데, 제가 지금 국무총리 내정자가 바로 법무부 장관 시절, 또 더 거슬러 올라가면은 검찰 간부 시절에 이러한 이 공권력의 행사와 관련해서 그리고 검찰권의 행사와 관련해서 대단히 좀 정치검찰 그리고 기득권 권력들을 갖다가 이제 옹호하는데 앞장서 오지 않았나. 그것이 법무부 장관 시절까지도 이어져 왔다고 보기 때문에 지금 누구보다도 국민의 신뢰를 갖다가 회복해야 될 때에 이러한 국민의 신뢰를 낮추는데 오히려 기여한 사람이 국무총리로 내정되는 것은 적합치 못하다라는 견해를 저는 갖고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김한규 서울지방변호사 회장님께 이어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이 청호나이스 사건과 관련해서 지금 여러 가지 제기된 의혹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해명이 안 된 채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뭐 물타기 비슷하게도 얘기가 오가는 것 같고 해서 좀 분명하게 이 사건의 진행 흐름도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4월 30일 날 그 법무법인 김앤장 소속의 세 분의 변호사가 상고심 사건을 수임을 합니다. 소송 위임장을 대법원에 제출을 합니다. 그리고 5월 25일 날 김용덕 대법관이 주심 대법관으로 배정이 됩니다.
그리고 5월 22일 날 상고 이유서가 제출이 되고, 그다음에 5월 22일 날 이게 이제 접수증명이 오고 6월 2일 날 참고 서면이 제출이 됩니다. 즉 소송이 시작된 겁니다. 그리고 황교안 후보자가 이 사건을 수임했다고 법조윤리위원회에 보고한 거는 6월 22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시작된 소송에, 상고심 소송에 들어간 겁니다. 그런데 여기 사건 기록에서도 볼 수 있듯이 법무법인 태평양의 이름도 그리고 황교안 후보자의 이름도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선임서를 내지 않았기 때문에 나오지 않는 겁니다. 이 사건은 단지 이 소송이 시작되기 전에 상담 정도 하다가 황교안 후보자 공직후보 지명을 받아서 그친 사건이 아닙니다. 황교안 후보자 공직후보 지명을 받은 건 해가 바뀌어서 2013년 2월 14일입니다. 그 전까지는 이 사건에 관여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언제 들어왔는지는 있지만 언제 나왔는지는 지금 여기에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언제 들어왔는지도 공식적인 기록으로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그야말로 기록에 어떠한 기록도 남기지 않고 기록에 어떤 이름도 남기지 않고 특히 이 김용덕 대법관과의 사적 관계를 활용해서 전화변론, 소정의 변론을 한 거 아니냐, 변호사법이 금하고 있는, 그리고 우리 법조윤리의식이 금하고 있는, 이렇게 볼 수 있는 의혹이 있다. 이렇게 저는 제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 지방변호사회장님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기보다는 저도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 그 많은 변호사님들과도 의논을 해봤고 했는데, 개인적인 생각, 일반적인 변호사들 시각은 어떠냐면, 이 사건이 1심에서 벌금 1억이 나왔습니다. 판결 선고가 1억이 나왔고, 그 항소심에 2심에서는 징역 2년에 집행유예 3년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2심으로 올라갈수록 더 죄가 무거워진 겁니다. 그러면은 보통 그 당의 변호인을 교체하는 거는 변호사 업계의 통상적인 케이스입니다. 뭐 유지할 일은 없죠. 더 안 좋아졌으니까. 그 교체해야 하는 거. 그래서 다른 변호사로 변호인으로 교체하는 건 너무 이제 당연한 건데, 그 다음에 문제되는 것은 저도 이제 이번을 통해서 알게 됐는데, 이제 대법관 배정이 되고 6월 달에 그 종전 변호인이 다시, 변호인이라고 하면 로펌입니다. 종전 로펌 소속 변호사가 6월 달에 다시 사건 수임을 했습니다. 사실 사건 수임하고 선임계 위임장을 냈으면 이거는 전혀 문제될 게 없는 사건입니다. 뭐 선임계 내고 정당하게 변론하는 거는 변호인의 당연한 권리이니까. 근데 위임장이 제출 안 됐다는 것은 이게 의혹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게, 일단은 황교안 후보께서는 2011년 9월에 태평양에 취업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이 사건 항소심 같은 경우에 2012년 1월 26일 접수돼서 그 로펌에서 같은 해 2월 8일 선임계를 낸 사건입니다. 그러면은 자문이 필요했으면은 2012년 2월 8일 선임계 낸, 즉 항소심 단계에서 충분히 자문을 할 수 있었고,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근데 항소심에서 자문하는 건 없었지 않습니까? 수임한 건 없었으니까. 근데 분명히 1심보다 항소심이 결과가 안 좋아졌으면 신뢰관계가 단절된 거거든요. 단절됐다. 단절됐으면 보통 일반적인 의뢰인들은 이전 그 변호인을 뭐 신뢰할 수 없습니다. 다시 돌아가는 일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예.
더군다나 새롭게 선임된 건 국내 1위 로펌입니다.
예.
예.
그러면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 사건에 있어서 위임장, 선임서를 내지 않고 이렇게 소송 계약을 맺어서 사건에 관여했다는 것은 현행 변호사법을 위반했다.
아니죠. 그 증거는 없지 않습니까? 그 명백히. 왜냐면은 그 수임에서 자문을 했다는 것만 현재 드러났었지, 그 자문에 이어서 어떤 식으로, 예를 들면 예전에 그 김모 전 검찰총장님 같은 경우는 구체적으로 전화한 사실이 발각이 돼서 그분은 변호사법 위반이 드러났는데, 예.
물론, 네, 물론 전화한 사실은 여기서 드러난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법조윤리협회에 제출한 자료 119건 중에 이 사건에 대해서는 자문사건이라고 법조윤리협회가 분류를 하지 않았어요. 이건 이제 송무사건을 분류를 했고, 제가 황교안 후보자에게 확인했을 때도 소송계약을 맺었다, 송무계약을 맺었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그런데 선임서를 제출을 하지 않았다면 이거는 변호사법 29조를 위반한 것이고, 또 이른바 그 전관예우, 전관특혜로 거론되는 일종의 전화변론을 했을 의혹이 매우 높은 그런 사건 아니냐, 이 점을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만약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걸 수임했고 그 협의해서 그를 자문이 아니고 송무사건으로 이제 만약에 한 것이 사실이라면 이거는 이제 변호사법 위반 여지가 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변호사협회 징계 대상이 될 수 있을 만한 사안이죠.
과거 김모 총장님도 징계받은 과태료 처분받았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네, 과태료 처분받았습니다.
예.
강용현 변호사님께 여쭙겠습니다. 이 사건 아시죠?
이 사건을 이제 최근에 이게 청문회 있으면서 문제가 된다는 걸 언론 보도를 보고 알게 됐습니다.
네. 네, 아시죠?
네.
그 법무법인 태평양이 이 의뢰인과 이 소송계약을, 송무계약을 맺은 거 맞죠?
송무계약이라고 따로 있지는 않고요.
어쨌든 계약을 수임한 거 맞죠?
사건 수행계약은 맞습니다.
그런데 왜 이 사건에 그 소송, 위임장을 안 내고 선임서를 안 냈습니까?
그거는 저도 뭐 지금 알 수는 없습니다. 그건 왜 그런지 알 수 없지만, 예.
그러면 다시 이렇게 묻겠습니다. 그럼 이게 정상적이라고 보십니까? 현행 변호사법에 비추어 봤을 때? 황교안 후보자가 이 사건에서 한 역할이 뭡니까?
뭐 제가 그 구체적인 그 변호사들의 역할을 제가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이런 이제 송무 사건의 경우에도 어느 단계에서는 자문을 이렇게 하다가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변론이 필요해지면 변론서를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굳이 법조윤리협의회에서는 이거를 송무로 분류해
네.
그거는 이제 사건 번호가 이제 송무 사건 번호가 붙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주시기 바랍니다.
네, 참고인으로 오신 송기호 변호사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말씀하셨던 대로 우리 정부를 상대로 한 그 ISD 투자자 국가 소송이 연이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황교안 후보자는 그동안에 법무부 장관으로서 이 업무에 직간접적으로 관여를 해왔고, 이제는 ISD 대응 관계부처 협의체를 주재하는 국무조정실을 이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황교안 후보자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대응 방안을 갖고 있는지 이걸 검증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좀 전에 우리 송 변호사님 말씀하셨듯이 론스타 건에서 보듯이 이 ISD는 우리의 사법주권, 정책주권을 침해하는 그런 아주 치명적인 문제점이 있습니다. 관련해서 질문을 드렸더니 황교안 후보자의 답변이 국내법 해석 문제를 국제중재로 다루는 것이 아니므로 ISD로 인해 사법주권의 침해가 된다는 견해에 동의하기 어렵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고, 또 ISD가 지속적인 해외 투자 유치를 위한 기본적인 장치임과 동시에 해외에 진출한 우리 기업의 보호를 위해서도 꼭 필요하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습니다. 이런 답변에 대해서 우리 송 변호사님 통상법 전문가로서 견해가 어떠십니까?
이 국제중재 회부 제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견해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제가 갖는 견해는 최근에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 사건에 대해서 엘리엇이라는 그 헤지펀드가 국제중재 회부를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에서 알 수 있듯이 단순히 어떤 론스타와 같은 행정 처분만이 아니라 이 엘리엇 사안은 합병 비율을 정한 자본시장법 시행령이 잘못됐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즉, 이 개인 하나의 기업에게 국회가 정한 법률 또는 시행령, 행정처분에 대해서 국제중재에 회부하게 하는 제도는 물론 국제금융자본의 입장에서는 그것이 대단히 유용한 방법이겠지만 우리 국민경제의 입장, 또 우리 국민 다수의 입장에 봐서는 그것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론스타에 대한 이미 우리나라 법원에서 론스타에 대해서 15건이 넘는 그런 조세에 대해서 판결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다시 국제중재에 가져가는 이런 사례, 그리고 이 삼성 사건에서의 엘리엇의 이런 것을 보더라도 국내 정책의 재량성을 현저하게 줄이고 우리 사법 주권을 침해해서 우리 국내의 법적 질서를 대단히 불확실하게 하는 제도라고 그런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론스타가 제기한 이 ISD 소송이 지금 거의 비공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소송 절차, 진행 상황, 국민들한테 정부가 사후적으로 알려주지도 않고 있고요. 송 변호사님께서도 지난 5월 미국에서 진행 중인 ISD 증인신문에 참관할 것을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과 함께 요청을 했는데 우리 정부의 반대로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질문을 드렸더니 황교안 후보자는 비공개 결정을 내린 것은 중재재판부다. 재판과 관련된 구체적 사항을 공개하는 것은 진행 중인 재판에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상세한 내용을 공개하는 공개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이 ISD 밀실 진행, 5조 원이나 되는 국민의 혈세를 어떻게 보면 이 투기자본인 론스타에 물어줘야 될지도 모르는 이 중차대한 문제에 관해서 이렇게 비공개 밀실 진행이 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우려가 많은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황교안 후보자의 직접 발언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이 참관을 허용하지 않는 것이 이 중재판정부의 결정이었다라는 그것이 정확하게 어떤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중재센터에서 저희 민변에 보낸 공문에는 당사자들이 반대하기 때문에 그 결과로서 우리는 참관을 허용할 수 없다라는 그런 정식 통지입니다. 즉 중재판정부가 스스로 결정한 것은 아니고 이 관련 국제조약을 보면은 관련 국제중재 규칙을 보면 당사자가 반대하지 않으면 누구든지 와서 참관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참관 신청을 6월 29일 날 2차 증인 변론 기일에 참관 신청을 했는데 적어도 이번에는 꼭 허용돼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법무부는 2012년 6월에 론스타와의 ISD에서 우리 정부 대리인으로 법무법인 태평양을 선임했습니다. 그런데 태평양은 2006년 변양호 전 재경부 금융정책국장을 변호하면서 론스타와 인연을 맺었습니다. 물론 이분이 구속됐다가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는데 당시 변론 내용을 보면 외환은행을 론스타에 매각한 것은 외환은행 이사회의 결정일 뿐 정부와 무관하다 이런 주장도 했어요. 황교안 후보자는 여기서 고문을 지내셨고 한때 론스타를 변호한 것이나 다름없는 법무법인 태평양의 고문 변호사 재직했던 황교안 후보자가 ISD와 깊이 연관돼 있는 이 법무부 장관을 역임한 것을 넘어서서 사실상 이를 총괄하게 되는 총리가 된다면 과연 보편적 관점에서 정책을 펼 수 있겠는가?
네, 변양호 씨 사건에 대해서는 제가 실체 관계를 잘 모르기 때문에 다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후보자가 재직 중인 법무부가 이 론스타가 제기하고 있는 5조 3천억 원의 구체적인 내역조차 공개하지 않았는데 그것은 법무장관으로서 잘못한 일이라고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